우리 그때 동치미 찍은 거 있, 있었지요?
네.
내가 오늘 장갑 안 끼려고 했대. 어차피 장갑을 또 끼야 쓰겠네. 식구 없은 게 이걸로 한 통만 다 먹게. 씨발 애기가 똥 싸갖고 그냥 난리 법석이야. 씨발 이거 다 멍쳐놨어. 씨발. 청강. 이거 바다에서 나온 청강 너희들 보면 다 알아. 엄마한테 물어보면 다 알아. 인터넷 쳐봐봐. 다 나오지. 바다 냄새. 맡아봐봐. 음. 좋은 냄새 나잖아. 뚝딱 이렇게 넣어갖고 다진 거 이렇게 넣고 생강 다진 거 한 스푼. 이거 좀 큰 집마다 이렇게 넣어놔야 돼. 그래야 잘 우러나. 이거 바닥에 대고 깔고 배 하나, 사과 하나. 그리고 배는 이런 데 넣은 것은 깎으면 안 돼. 그냥 껍데기 다 씻어가지고 이렇게 넣어. 이제 무 빨리 먹게 무를 썰어서 담게. 지금 우리가 늦었어. 동치미 무가 따로 나오잖아. 잘자라게. 이게 늦게 담으니까 이렇게 썰어갖고 배랑 사과랑 또, 또 넣을 거야. 캐캐기로. 요즘 무는 조금 있으면 이제 제주 무, 나, 무 나오면 제주도 무가 이제 달지. 요즘 아직 안, 안 나왔대. 갓. 두 개 들어가고 쪽파. 그리고 여기다 위에다 소금 뿌리면 돼. 어, 너 동치미에다가 막 이거 넣고 저거 넣고 맛없어. 그 보기 담을 때 보기만 좋지 양파는 하나만 넣게. 나 우러나면 이거 내가 건져내 보려니까. 이거는 양념 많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이 동치미 쪄서 고구마하고 주면 맛있어. 서울이니까 우리 옆집에 가갖고 김장하다가 그 연탄 맞고 쓰러져 버렸어. 그럴 때 옆집 아줌마가 동치미 갖다 국물 준 게 금방 살아나대. 바깥에서 막 끄서 간지도 몰랐었어. 소금. 김치 담다가 그냥 이거 뚝 떨어져 버린 거야. 근데 금방 그냥 연탄 샜다고 그러면서 그냥 막 동치미 갖다가 막 먹이더라고. 그게 그냥 살아나더라고. <laughs> 나 죽었다 살아났어 그때. 우리는 저기 저기 저 김장하면 막 밖에서 하는데 서울 와서 보니까 방에서 김장하더라고. 그래서 내가 무슨 김장을 방에서 그런 경우구나. 저, 내 속으로 쑥 봤어. 근데 지금은 다 방에서 하더라고. 무 이거 세 개째다. 근데 동치미 먹으면 무 안 먹고 국물만 먹은 사람 있더라.
Cool. You know the jungle has its rules, and I just try to keep it cool. And I'll be treated like a tool. So don't be acting like acting like a fool.
여기다 이제 마지막 소금.
fool. Look.
이제 물은 삼 일 있다 부서 이제. 그냥 뚜껑 덮고 베란다에 내놔. 이 동치미 물 부숴야 된다. 이거 이거 매실. 그 이거 매, 물 부술 때 매실 타가지고 그 맛있어. 다른 거 아무것도 안 넣고 근데 나 고추 안 삭아갖고 나 이거 생으로 민다. 이거 다 볼게. 동치미 끝! 이제 이거만 먹으면 돼. 힘내라. 이거 먹을 때 내가 보여줄게. 오늘 드디어 맛보려고 꺼내놨대. 몇 명 죽었어. 벌써 꼴바닥 했어. 우리 동치미 보러 갑시다. 그때 그 상태 그대로야. 야, 가. 응.
어, 새콤한 냄새.
쓴 그대로야. 야, 내 동치미 마르면 뭐냐? 여기다가 국수 삶아서 먹으면 기가 막히게 맛있다. 음, 너무 맛있어. 국물을 지금 끝내주는데 물은 아직도 좀 덜 익었이야. 내가 이러니 살이 안 찍었냐? 또 동치미를 먹으면 또 고구마를 또 먹어야 될 거 아니야. 나는 또 먹는 법은 또 제대로 안다. 어, 어, 원래 시골년이라. 자, 잠깐만. 동치미 좀 먹어볼게요. 동치미 국물 좀, 좀 더 먹어야죠. 이 맛을 말하면 뭐냐? 진짜로, 진짜 이거 진심인데 나 한 잔 먹기는 진짜 아깝다. 미안하다. 그 이런 거 먹을 때는 동치미 먹으려고 고구마 먹은 줄 아는데, 우리 옛날에 연탄가스 받으면 동치미 먹고 국물 먹으면 금방 살아나잖아. 완전 이거 소화제고 최고야. 이거 약이야, 약. 유라 나가고 벌써 두 사발 들어 마셨어. 이거 동치미가 이거 먹고 너 국물을 다 먹고 이거 건더기가 남았잖아. 어, 너희들 백 번, 천 번 너희들 국물만 먹고 이거, 이거 남았을 거야. 그러면 이거 버리, 절대 버리면 안 돼. 이것만 해갖고 물도 붓지 말아. 이것만 딱 건져. 건져놓고 이만 통에다 놓고 그따가 이거 우리가 이거 먹으면 싱겁잖아. 간이 없잖아, 별라. 그러니까 소금을 암소금을 하나 한 주먹 딱 뿌려놨다가 그따 물엿 있지. 물엿 갖다 딱 뿌려놨다가 뚜껑 딱 덮어놔. 흰 물엿.
음.
하얀 거.
음.
그럼 딱 눌러보면 한 며칠 있다 문 열어보면 여기서 수분이 나와가지고 물이 한강돼갖고 있어. 그 돌, 돌을 연거로서 아무것도 못 연잖아. 그 물이 한강돼 있을 거야. 그러면 거기서 건져가지고 한번 씻어. 씻어가지고 썰어서 무쳐. 어, 먹을 때마다 꺼내. 아이, 그리고 많이 무쳐놔도 변질 하나도 없어.
아, 다 꺼내갖고 썰어갖고?
어, 금방 무치고 맛있지만은 그 고춧가루 치고 깨소금 치고 마늘 좀 넣고 파 좀 썰어 넣고 또 참기름 넣고 무쳐봐봐. 그 동치미 한번 오면 어떤 사람들은 막 그냥 쓰레기 봉지에다 다 버리도 뭐 미쳤는가, 내가 미쳤는가 보다 했어. 버리면 절대 안 돼. 우리들 새끼들은 국물만 처먹고 이건 안 먹는다. 이빨 성을 때 먹으라고 해도 안 처먹어야. 우리 입술은 내, 내 이빨이 그때 갤러 건강한가 보다.
이렇게 싸갖고 손녀, 손녀들 보냅니다. 그래서 맛있게 먹어라. 이거 나 이제 시원할 때 궁금할 때 저기 사서 먹고 그래. 건더기가 너무 적나? 더 줄까 건더기? 더 줄까? 아, 하세요. 동치미 들어갑니다. 후루루루 먹어. 얘 못 먹냐? 입에 걸려. 아, 예. 아, 예, 먹어봐. 이놈 먹으면 나그면 아까 할머니가 시킨 대로 꼭 해. 야, 진도 없는 집에 와서 혼자 잘도 먹고 있네. 이쁘게 낳고.